서울서울 푸른서울. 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제가 오늘 정남진 장흥에 왔습니다. 장흥에 와가지고 잠깐 짤방으로 중요한 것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정남진 전망대입니다. 자, 앞으로 돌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전망대 한반도에서 저 북한 중강진, 저기가 함경남도겠죠. 중강진에서 광화문, 서울 광화문을 거쳐서 바로 일직선인 지역이 바로 정남진 장흥, 바로 여기 간산 신동리입니다. 그리고 저기 정동진 있죠. 정동진, 예, 정동진, 우리가 유명한 정동진 모두 다 해맞이 하는데, 해맞이. 정동진도 해맞이, 정남진도 해맞이를 주가 그겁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돼가지고 뭘 만들었냐? 바로 이 전망대, 정남진 전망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저 율로라는 거예요. 저 동그란 거 보이죠? 저 율로인데 저게 정남진의 축입니다. 그래가지고 축을 해갖고 센터를 해가지고 저 전망대를 만든 겁니다. 이게 실질적으로 정남진이다 이거죠. 저가. 자, 원래는 여기가 해맞이 행사하기 때문에 엄청 인원이 많이 오는데 저 위에 층마다 다 올라갈 수가 있어요. 많은 사람이 가는데 다 못 들어와요. 엄청 많이 옵니다. 사람 엄청 많이 와요. 그래서 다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 주변에서 벤치 보이죠? 이 주변에서 해맞이 행사를 합니다. 해는 어디서 또 오냐? 저기서 또 옵니다. 일출. 굉장히 시빨갛게 옵니다. 동해안의 정동진보다는 조금 덜하지만은 저 산 사이로 시뻘겋게 해가 떠오릅니다. 저 위에서 보면은 다 보이죠? 위에서 보이면은. 그러나 이 주변에 있는 분들은 환호성이 일괄적으로 다 납니다. 와! 와! 하는 소리. 그리고 자기 소원들을 빌죠. 예, 한 해를 시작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소원을 빕니다. 아, 저기는 저기 상층부는 저 동그란 거는 태양을 의미하고, 옆에 있는 중층부는 바로 황포돛대. 황포돛대. 우리가 보면은 돛대 있죠. 그걸 의미하고 밑에는 파도를 형상한다 합니다. 태양, 황포돛대, 파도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집니다. 그 조형물의 상징성이 한마디로 상징적인 설명을 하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. 앞에 보이는 사진들 보이죠? 저것은 이 정남진 장흥의 유명한 곳, 예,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. 예, 제가 조금 다양하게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 중심에서만 이렇게 간략하게 찍었습니다. 못 보신 분들, 실시간으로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찍었습니다. 네. 다시 한번 전망대, 정남진 전망대, 그리고 여기는 센터, 정남진 센터, 여기고 축, 저 정남진 센터하고 일직선입니다. 네, 항상 푸른솔은 힐링 채널입니다. 힐링. 지금 여기 간단하게 보였지만 여기 바닷바람이 엄청 셉니다. 바닷바람이 엄청 센데 이 바닷바람으로 인해서 제가 힐링을 받고 돌아가게 되겠습니다. 이 또 바다 색깔도 엄청납니다. 실시간으로 방송을 했었는데 못 보신 분들은 이 짤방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편집본이나 똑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여기서 방송을 또 푸른솔 방송은 끊을 때 끊습니다. 예, 솔솔 푸른솔은 항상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으로 여러분들의 행복을 드립니다. 행복한 구독은 바로 내 자신의 행복입니다. 꼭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. 솔솔 푸른솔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솔솔 푸른솔.